만약 광해군이 폐위되지 않았다면 조선은 더 나은 나라가 될 수 있었을까요? 백성을 아끼는 그의 남다른 심성, 국제사회의 판세를 읽는 눈, 어쩌면 그는 조선의 치욕, 병자호란조차 막을 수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광해는 오늘날 한국인들이 광해군이란 왕에 대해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지는데 지대한 영향을 미친 영화입니다. 물론 이전부터 광해군에 대한 긍정적 인식은 있어 왔으나 이 영화는 이러한 인식이 보다 대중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한 1등 공신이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세간의 인식과는 달리 이 영화는 사실 절대로 광해군을 성군으로 그린 적이 없습니다. 다만 영화는 광해군과 닮은 저작거리의 한 광대 하선이 광해군을 대신하여 옥좌에 앉아 멋진 왕이 된 모습을 그리고 있을 뿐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광해군을 닮은 허구의 인물 하선을 실제 광해군으로 오해한 나머지 광해군이 실제로도 성군이었을 것이라 믿게 되었고, 그 결과 광해군 긍정론이 세간에 일파만파 퍼져나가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탓에 영화 광해는 광해군 부정론자들로부터 역사를 왜곡했다는 악평을 듣는 억울한 입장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분명 광해는 어디까지나 기본적으로는 광해군 부정론에 서 있는 영화입니다. 다만 하선이란 가상의 인물을 대신 내세움으로써 그야말로 영화적으로 두 주장을 혼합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영화는 영화일 뿐 역사적 진실은 한번 따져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과연 광해군에 대한 두 주장 중 어느 쪽이 더 진실에 가까울까요? 광해군은 진정 백성을 사랑한 왕이었을까요? 대동법은 그가 백성을 사랑했다는 좋은 사례가 될 수 있을 듯합니다. 여기서 잠깐 조선시대 세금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대동법은 당시 공납이라는 세금 제도로부터 발생하는 백성들의 고통을 경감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공납이란 시장경제가 많이 발전하지 못했던 우리나라에서 정부에 필요한 물품을 전국에서 직접 징수해오는 방식의 세금 제도였습니다. 주로 그 지역 특산물들이 징수 대상이 되었죠. 그러나 이 방식에 의하면 품목이 늘 명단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흉작이 들어 생산량이 줄었다든지 납세 품목이 멸종되어 더 이상 생산되지 않는다든지 등의 경제 상황이 제각제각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 경우에도 어떻게든 할당된 품목을 납세해야만 했습니다. 게다가 때때로 탐관오리들은 자기 지역에서 구할 수 없는 물품을 정해놓고 가져오라고 생떼를 쓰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힘없는 백성들만 죽어났겠죠.
그런데 조선 중기에 이르러 우리나라에도 시장 경제가 활성화되면서 이 공납을 우회한 방납이란 방식이 나타났습니다. 전처럼 국가가 필요로 하는 물품들을 직접 마련하여 납부하는 것이 아니라 업자들에게 쌀이나 포목으로 대금을 지불하고 이 업자들이 알아서 시장에서 물건을 구입해서 세를 대납해주는 것, 이것이 바로 방납입니다. 이 경우 사람들은 대금만 지불하면 말도 안 되는 공납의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방납이 등장한 이래로 이것은 보편적인 납세 방법이 되어갔습니다. 그러나 이 방법 역시 굉장한 문제점을 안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국가의 통제 아래 있지 않다 보니 이 시장은 탐관오리들과 결탁한 업자들의 독점 산업이 되어버렸습니다. 방납 비용은 업자가 부르는 대로 정해지는 바람에 그 값이 천정부지로 뛰었고 백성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방납의 폐단은 더욱 심화되었고 이로 인해 마을 주민들이 모두 도망쳐버리는 바람에 한 마을이 통째로 비어버리는 경우도 발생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방납의 극심한 폐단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등장한 것이 바로 대동법이었습니다. 대동법에 의하면 이제 국가에서 필요로 하는 물품은 국가가 스스로 구할 것이니 백성들은 업자들을 통하지 말고 쌀이든 포든 한 가지 종류로만 국가에 직접 세금을 내면 됩니다. 이 경우 업자들을 거치지 않게 되니 과도하게 책정된 방납 비용은 사라질 것이고 그만큼 백성들의 고통은 감면되겠죠. 즉 대동법은 민간의 방식인 방납을 국가의 제도로 포섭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덕분에 이 법은 조선 역사상 가장 개혁적인 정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해군이 즉위하던 해 1608년에 대동법은 최초로 시행됩니다. 그렇다면 광해군의 하해와 같은 은혜로 백성들이 구원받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게 맞죠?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 제도는 최종 결재권자인 광해군의 윤허에 의해 시행된 제도입니다. 그러니 광해군은 이 제도의 공식적인 시행자겠죠. 그런데 이것만으로 대동법이 광해군의 업적이라 말할 수 있을까요? 실제 이 정책의 입안과 집행을 주도한 인물은 당시 영의정 오리 이원익입니다. 이원익은 대공수미법을 주장한 율곡 이이의 제자로서 대동법의 열렬한 지지자였죠. 그에 의해 대동법은 현실화될 수 있었습니다. 이 경우 광해군 긍정설에 따른다면 이를 최종적으로 윤허한 광해군은 이원익의 주장을 전폭적으로 지지한 왕이었겠죠. 그런데 조선왕조실록 광해군 일기를 살펴보면 그의 대동법에 대한 태도는 긍정론자들의 예상과는 좀 많이 달랐던 것으로 보입니다. 광해군은 대동법에 대해 다음과 같이 평했습니다.
예로부터 나라를 가진 자가 모두 특산물이 나는 곳에 곡물을 바치게 했던 데에는 그 뜻이 있다. 그런데 이번 방납으로 교활한 수단을 부리는 폐단을 개혁하고자 이 장미라는 방법이 있었으니 이는 그 근원은 맑게 하지 않고 하류만을 맑게 하고자 한데 가깝지 않은가. 또 지금 지역적인 폐단이나 구제하고자 하고 근본을 바로잡는 계책은 도모하려 하지 않으니 조정은 다만 기강을 정돈하고 법전을 밝혀 방납하는 사주인의 폐습을 엄격히 금지하고 곧바로 토산물로 상납하게 하도록 해야 할 것이다. 글쎄요, 그가 대동법을 백성을 위해 적극적으로 시행했다는 얘기하고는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오히려 근본적인 대책이 아니라면서 대동법에 반대하고 있는 데다 아예 과거의 제도로 돌아가자는 주장을 하고 있네요. 대동법을 좋아하지 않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의 대동법에 대한 태도는 이 한마디로 쐐기를 박습니다. 경기 이외의 다른 도에까지 점차 미치게 하는 것은 절대 안 될 일이다. 광해군은 대놓고 대동법을 축소시키고 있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것은 대신들의 주장에 떠밀려서 억지로 시행해놓고 그 최소한만을 허락하는 그런 모양새죠. 그는 대동법을 전혀 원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광해군은 정녕 백성을 아끼고 사랑했던 걸까요? 그가 백성을 사랑했던 왕인지는 확신할 수 없으나 그가 확실하게 사랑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아니, 사랑이 아니라 이건 집착이죠. 당시 그는 굉장한 사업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이 사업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오늘날의 우리도 대번에 알 수 있을 정도죠. 이 사업의 결과물이 바로 오늘날 서울의 궁궐들입니다. 현재 서울에는 5개의 궁궐이 있습니다. 원래 임진왜란 이전에 서울에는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 이 3개의 궁궐만 있었는데 전란을 겪으며 모두 전소되어 버렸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나서 이 궁궐들이 창건 또는 재건되었는데 그중 하나인 경복궁은 여러분들이 다들 잘 아시다시피 고종대의 흥선대원군이 재건한 것이죠. 그렇다면 나머지 4개의 궁궐은 각각 어느 왕대에 재건, 창건된 것일까요? 힌트를 드리자면 이 궁들 모두 한 명의 왕시대에 다 지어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바로 광해군이죠. 여기에다 현재에는 전하지 않는 인경궁과 자수궁이라는 두 개의 궁궐도 포함한다면 광해군의 시대 15년 동안에는 총 6개의 궁궐이 지어지고 있던 거죠. 전쟁이 막 끝나 모든 곳이 폐허가 된 이 땅에서 말이죠. 그는 어쩐 이유에선지 궁궐에 집착했고 이를 위해 궁궐 건설 총책임기관인 영건도감에 막대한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그러나 고여버린 물은 썩게 마련이죠.
영건도감의 관리들은 이 당시 조선의 그 누구보다도 썩어빠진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들은 당연히 백성들에게 도움되는 대동법보다 자신들에게 이문이 남는 방납을 더 선호했습니다. 광해군 때의 방납가는 원가의 10배에 달했고 대동법은 경기도 내로 제한되었으며 광해군은 성행하는 방납을 방관했습니다. 가령 강원도에서 들어오는 목재의 수급이 대동법의 시행으로 인해 차질이 빚어져서는 안 된다는 등의 되먹지 못한 사정들이 있었죠. 누가 뭐래도 궁궐은 완공되어야만 했습니다. 광해군에게 있어 백성은 무엇이었을까요? 목표를 이루기 위한 도구에 불과했던 건 아니었을까요? 이상의 판단에 의할 때 광해군은 성군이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폭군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나 그가 처음부터 폭군의 길을 걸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왕이 되기 전 그는 분명 충분히 성군의 가능성을 가진 젊은이였습니다. 실제로 왕세자 시절의 광해군은 전쟁 영웅이었습니다. 1592년 임진왜란이 발발한 뒤 당시의 왕 선조는 북쪽의 의주로 몽진하였습니다. 비당시에는 의주에서 명으로 망명할 계획까지도 세워둔 상태였습니다. 왕의 목숨은 왕조의 운명과도 같으니까요. 그렇다고 합시다. 이 경우 멀리 피신해 있는 왕의 조정을 대신하여 나라의 전쟁과 내정을 담당해줄 또 하나의 조정이 필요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분조입니다. 조정을 쪼개었다는 의미죠. 이러한 분조는 전란기의 임시군주로서 한 나라의 세자가 맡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당시 조선에는 아직 세자가 정해져 있지 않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몽진 도중 평안도 영변에서 급히 공빈 김씨 소생의 둘째 아들 광해군이 세자로 결정되었습니다. 이제 세자가 된 광해군은 분조를 이끌고 전장으로 나섰습니다. 그의 활약은 눈부셨습니다. 전쟁 기간 동안 그는 직접 두 발로 뛰며 백성들과 장병들을 만나 조정의 건재함을 알렸고 어지러운 민심을 수습했습니다. 또 왜군에 맞설 의병을 모집했으며 제1차 평양성 전투에도 참전하는 등의 전과를 올렸습니다. 그 결과 전쟁으로 무너졌었던 조선의 행정체계는 조금씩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삼남도 관찰사들의 장계가 다시 올라왔고 도망갔었던 지방관들이 복귀했으며 백성들은 점점 승리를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우리나라가 살아있다. 광해군은 분조 기간 동안 이것을 온몸으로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7년간의 전쟁이 끝나면서 세자 광해군은 어느덧 조선의 모든 이들에게 사실상의 왕으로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성군이었던 시기는 이때뿐이었습니다. 아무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그가 폭군이 되고 말 것이라는 미래는 말이죠. 대체 왜 역사는 이렇게 비극으로 흘러가고 말았던 것일까요?